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간지 그 길을 너희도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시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아멘. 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에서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내가 왜 십자가를 지는가, 지금 그걸 설명하는 겁니다. 내가 십자가를 지는 이유가 뭐냐? 그 출발점이 그겁니다. 예수님 왜 십자가를 질까요? 기독교인들이요, 이 의미를 모릅니다. 저 이거 아는데요, 제가 30년 넘게 걸렸어요. 뭐 십자가 찬송 막 부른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왜 죽으시는가 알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게 달라요. 주님은 목숨을 내놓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솔직히 이 진리 알면요, 예수님이 내 목숨 걸어요. 여러분 부담 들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요, 목숨은 목숨과 비교가 되는데 예수님 목숨과 우리 목숨은 비교될 수 있는 목숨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예수님 목숨과 우리의 생명은 비교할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빚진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어제 저녁에 제가 영상 보여드렸듯이요, 기독교가 너무 싸구려가 됐어요. 싸구려가. 오히려 여러분 물건값은 그 물건값에 합당한 값이 지불돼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핸드폰을 한 대 살 때도 요즘 뭐 괜찮은 핸드폰은요, 우리가 이제 월부로 갚아 나가는 거지만 최소한으로 몇십만 원입니다. 저는 노트를 사겠는데 노트를 주로 쓰고 있는데 그건 정가를 보면 그리 100만 원 단위입니다. 제가 보고도 깜짝 놀래요. 근데 이게 그 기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의 눈이 열리면요, 예수 믿는 가치를 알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가치에 걸맞게 목회자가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저를 보면요, 여러분 판단 충분히 하실 거예요. 예수 믿는 게 얼마나 가치가 있을까? 그 목사님은 어느 교회 목사님이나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하다는 걸 가르쳐주고 삶으로 보여줘야 돼요. 기분대로 믿어요. 기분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 제가 신학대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이요, 하나님이 제게 준 큰 복이에요. 왜냐하면 이 신학대 학생들이 제가 가르치고 나서 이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깨달았다는 거예요. 몰랐다는 거예요, 그동안에. 여러분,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좋은 목사님이 아니고 여러분이 정신을 차리고 좋은 목회자를 사실 만나야 할 시대입니다. 제가 좋은 목회자라는 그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요, 여러분과 저는 반드시 이 천국 가는 영생 얻는 이 믿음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모든 근심, 모든 염려, 이게 다 끝나는 것이 우리 앞에 다가올 죽음이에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죽으면요, 모든 근심과 모든 염려의 끝이 아니고 이 땅에 살아갔던 근심과 염려하고는 전혀 비교되지 않는 고통의 세월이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14장 1절에 예수님이 지금 천국 일을 얘기하는 천국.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야, 앞으로 내가 천국 갈 거 생각하니까요, 너무 행복해. 내가 새 아파트 들어가려고 생각하니까 와, 참 기분 좋다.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어떤 일들이 이루어질 때 앞으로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사법고시 패스해가지고 내가 법관이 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대통령에 당선돼가지고 취임한다면 뭐 이건 말도 아니지만은 아마 그분이 세상을 다 얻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는요, 그 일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할 수 있는 일 가운데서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입니다. 제가 어제 조정민 목사님의 얘기를, 이게 조정민 지금 이거 고쳐야 되겠네. 미안합니다. 조정민 목사님 얘기를 어제 드렸는데 나는 그분이 정말 존경스러운 게 하나가 있어요. 대부분 목회자들이요, 하던 일이 실패하고 망하면 하는 거예요. 목회자의 길 나서거나 어려서부터 쭉 그냥 신학교 들어가가지고 세상의 풍파와 고초를 모르고 신학을 하거나. 근데 이분은요, 가장 잘 나갈 때 그만뒀어요. 예수 믿어야 되겠다. 예수 믿는 가치가요, 이 세상에서 가장 잘 나갈 때보다 그게 더 가치가 있어야 돼요. 다 가치 있는 거예요. 저는요, 내 자녀에게 가장 속상한 게 하나가 있어요. 아내가 이런 얘기하면 굉장히 싫어하지만요, 저는 제 자녀가 믿음의 눈을 제대로 뜨지 못하면요, 제 그 평생 가슴 아니에요. 예배당에 나간다. 예배당에 나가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예수 믿어야 돼요. 예수 믿으면요, 삶의 전 가치가 예수님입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이 자기의 운명을 바꾸거든요. 진짜 몸이 아픈 분들요, 내가 어제도 우리 손병근 성도님이 어제 내가 이렇게 차를 태워줬어요. 집 앞까지. 눈이 좀 잘 안 보이잖아요. 학교의 행정실장인데 이분이 눈을 내가 뜨게 하려면 이분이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좀 영적으로 깨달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이 새벽기도 내가 차로 올 테니까 새벽기도 나오라고 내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기도하라니까 이분은요 2시 반에 일어난대요.
그래서 2시간 반 동안 기도한대요. 그리고 성경은 직장 가면 자기 그 장로님이 있어서 성경을 어머나에서 잘 가르친대요. 그래서 아, 이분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목마름이 없구나. 아, 내가 안타까워요. 목사가 이렇게 가르치면요, 따라와야 되는데, 제가 이 말씀을 가르치려고 미국 갔거든요. 미국. 이 말씀 가르치려고요. 하나님 말씀 바로 들으면요, 인생은 새로운 인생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이게 여러분 바로 들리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천국 천국 이런데요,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간다 그게 아니고, 저는 얘기하는 것은요, 천국 가는 신앙이 있으면요, 이 땅에 예수 믿는 삶이 얼마나 행복한 걸 알아요. 이 땅에 살기가 싫어서 천국 가는 그런 신앙이 아니에요. 우리 신학생 가운데 한 분이 내인데 이 리포트 쓰면서 글을 썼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세상이 살기 싫어서 천국 가고 싶은데 목사님의 생각은 그게 아니었군요. 그래요. 천국이 얼마나 좋은 곳인지. 근데 이 땅에서 그 천국을 경험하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이 여러분이 야, 이보다 더 세상에서 좋은 게 없구나. 이 세상에서 여러분 믿음 생활은 이 세상에서 하는 겁니다. 이 세상을 떠나서 하는 거 아니에요. 이 믿음을 가지고 내 가정에 들어가요. 이 믿음을 가지고 내 직장에 가요. 이 믿음을 가지고 사람을 만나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면요, 여러분이 머리가 다 풀린데, 제가 기도하면서 제일 힘든 기도가요, 내 자녀의 신앙을 세우는 기도예요. 이게 제일 힘든 기도예요. 왜냐하면 이보다도 부모로서 중요한 역할이 없어요. 사람을 키워놓으면 아는 게 아니고 이 자녀에게 어떻게 믿음을 심어줄까. 이 믿음을 심어주면요, 어느 구석에 던져놔도 걱정 없어. 사업이 망했다 해도 걱정 없어. 주님의 손 잡고 있기 때문에. 병들었다 그래도 걱정 없어. 왜? 주님의 손 붙잡고 있기 때문에. 무엇을 만나도 하나도 걱정이 안 돼. 알겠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예수 믿는 것은 뭐냐면요, 천국을 사는 거예요. 사는 거. 아, 내가 예수 믿는 것보다 행복한 게 없다.
제가 아내 보고 어제 이랬어요. 아내가 아이고 너무 피곤하다. 그래서 내가 이랬습니다. 그럼 새벽기도 나오지 마. 쉬어. 그러면 아내가 내 눈치를 보는 거예요. 내 눈치를 보기 때문에 아, 너무 피곤하다. 그래서 쉬어요. 너무 피곤하면 쉴 수 있죠. 근데 저는 제 꿈이 하나가 제 아내나 제 자녀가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따라갈 수 있다면요, 저는 이 세상에 더 부러울 게 없어요. 원할 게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누군가를 제자로 만들어서 그 사람이 그 말씀으로 자라는 거예요. 제 믿음을 그분이 제가 예수님께 받은 그 믿음을 여러분이 그대로 전수해 주고 싶어요. 그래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뭘 삼으라고요? 제자를 삼으라 그랬어요. 제자를 삼으라 그랬어요. 여러분 믿음을요 주고 싶어야 돼. 할렐루야. 내가 줄 믿음이 없어. 이게 종교요. 종교는 뭐냐면요, 하나님께 나와서 복 받는 거예요. 제자는 뭐냐면요, 예수님이 가신 길을 우리는 그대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요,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일렀어야. 내가 너희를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수님께서 거처를 예비하는 것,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예비하는 것은요, 천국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이미 천국이 있기 때문에 천국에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셨잖아. 하늘나라에서 오셨잖아, 이 땅에. 그죠? 근데 거처를 예비하러 가는 것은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가 용서받으면 우리는 어디 가느냐? 그 아버지 집에 들어갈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이게 집을 짓는다, 천국을 짓는다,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지금 십자가에서 죽으시거든요. 여러분과 저의 죄 때문에 그분은 죽으셔서 우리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우리에게 자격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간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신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어디로 간지 그 길을 안다 이 말은요, 평소에 늘 얘기한 거예요. 이 얘기. 근데 관심이 없으면 안 들려요. 관심이 없으면 못 듣습니다. 어디로 가신지. 제가 어제 우리 중학생, 우리 교회 나오는 고등학생이 있어요. 내가 고등학생 보고 저녁에 나온나, 차가 없으면 내가 직접 가서 차를 태우고 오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 얘기 했냐면요, 난 학생 하나가요 예수 믿는 게 그렇게 귀해요. 그렇게 귀해요. 여러분, 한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요 한 민족을 살려요. 여러분 예수 바로 믿을 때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나요. 예수 믿는 것은요 시시한 일이 아닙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요 출애굽, 애굽 땅에 노예 생활하다가 거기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노예들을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게 만들 때 출애굽을 시킬 때요, 하나님이 한 사람을 기다렸어요. 이들을 이끌어갈 지도자, 그게 모세입니다. 모세. 여러분 예수 제대로 믿는 사람을 키우면요, 그게 인물 되는 거예요. 그런 말 하죠. 예수 없는 인생은 괴물이에요, 괴물. 부모님들이요, 이 믿음의 의식을 가지고요, 이 세상을요, 괴물이에서 뭐 어떻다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인생을요, 정말 이상하게 살아가요. 예수 믿어야 됩니다. 이 믿음을 저는 여러분이 꼭 여러분만 간직하는 게 아니고 이 믿음을 전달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곧 길이다. 이 말은 내가 새로운 길을 만들면 안 돼요. 내 방식으로 예수 믿으면 안 돼요. 예수님이 길이다 했으면 길을 따라가야 돼요. 할렐루야. 내가 진리다 하면 이것만 딱 붙들어야 돼요. 내가 생명이다 그러면 여기다 생명을 걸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은요, 예수 믿는 것은 여러분 이 세상에 생명 걸 가치가 있는 건 없습니다.
근데 기독교인들이요, 내가 하고 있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 예수 믿는 것만 시시하게 생각한다면 그건 큰 일입니다. 다른 일은요, 학교 가는 것도 어김없이, 직장도 어김없이, 모든 일은 다 예배 예수 믿는 거, 여러분 절대로 이것을 다른 것은 생명을 걸지 않아도 된대. 예수 믿는 것은요, 생명을 걸 일입니다. 그만큼 가치가 있다고 말이요. 여러분, 세상에 가치 없는 것 때문에 목숨 잃는 사람, 저는요 등산 가가지고 죽는 사람 보면요 이해가 안 돼요. 히말라야에 등산하다가요 죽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여러분, 히말라야 등산한다 그러면 등산 일반 비용이 1억쯤 됩니다. 한 사람이. 그냥 갈 수 있는 등산이 아닙니다. 그래가지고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산악인들이요, 히말라야에서 죽은 산악인이 150 몇 명이에요. 너무너무 위험한 건데 왜 올라가나? 뭔가 성취한 맛이 있다는 거예요. 다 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너무 올라갈 때 나중에는 꼭대기까지 올라가면요 산소가 적어서요 한 걸음 옮기는데요 1분씩 걸린대. 1분씩. 숨을 못 쉬는 거예요. 공기가 부족한 거예요. 그러면서 올라간다는 거예요. 올라간다는 거예요. 오한센이라는 사람이 칸초충가 올라갔다가 끝까지 안 나가고 중간에 내려갔는데 그 올라야 됐잖아요. 그만큼 한 걸음 걷는 게 힘들어요. 한 걸음 옮기고 숨을 한참 들이쉬고 그 다음에 또 옮기고. 여러분, 사람은요 목숨을 걸 일이 예수 믿는 겁니다. 저는 지금 이 아침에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가 7월 달에 우리 신학생들에게 하루 종일 말씀을 전하라고 하더라고요. 방학 때. 제가 받고 나서 얼마나 기쁜지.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이것을요 전할 때, 남에게 전할 때 이것이 너무 기쁘다. 예수 믿는 거 전하는 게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얼마나 기쁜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나온 것을 정말 축하합니다. 예수 믿는 거, 마귀는요 여러분 이 믿음 생활 못하도록요 여러분 잡고 늘어져요. <laughs> 여러분, 이 믿음 생활 어려운 이유가요, 이런 얘기 했잖아요. 제가 등산 가려고 새벽에 일어난 거는 쉽지만 새벽기도 나오는 것은 어려운 거예요. 등산은 쉬워. 그건 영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믿음 붙잡고.
걸어가면요, 저절로 문제가 해결됩니다. 문제 해결되려고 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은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자에게 모든 걸 다 더해 주신다고 했어요. 신기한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정말 기가 막히게 풀어주시는 역사 체험할 뿐 아니라 이 믿음에서 흔들리면요, 기가 막히게 막히는 것을 봐요. 야, 하나님께 막으시는구나. 그게 제가 경험한 거예요. 믿음 생활 제대로 하지 않을 때요, 하는 것마다 다 막혀. 믿음 생활 제대로 하려고 마음 먹으니까요, 하는 것마다 열려. 저는 이것을요, 확실하게 경험한 사람이요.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이 아침에 나온